죄송한데 이따가 따라가실 때 뒤에 좀 보세요. 넘어지면 다치시니까, 예? 따라가셔도 되는데 뒤 좀 보고 가세요.
어머, 왔어요, 왔어요. 왔어, 보여, 보여.
뒤로 가세요, 뒤로. 뒤로 들어갈게요.
일로 오면 지금.
이따가 엄청 때라 찍고 왔어요.
여기 조금씩만 들어갈게요. 뒤로. 뒤로 조금씩만. 뒤로 조금만 들어갈게요.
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.
잊지 마세요. 아씨.
밀지 마요, 밀지 마요.
아래 좀 봐주세요, 아래.
여기도 한번 봐주세요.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.
오른쪽도 그만 봐주세요. 수지 씨 정면이요, 정면. 아래도 좀 봐주세요.
누나 오른쪽 보라색 한 번만요.
진짜.
천천히 가겠습니다.
뒤에 조심하세요, 뒤에.
언니.
죄송합니다. 미시면 안 돼요.
밀지 마세요, 밀지 마세요.
미시면 안 됩니다. 네. 앞에 갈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뒤로 이제 나와, 나와주세요. 네, 좀만 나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나오세요. 팔, 팔 조심하시고요. 자, 이제 여기까지, 여기까지요. 들어갈게요.
언니, 한 번만 봐줘요.
좀 가세요 먼저. 응. 뒷걸음질 치지 말고. 자, 너무 붙지 마시고요.
언니 예뻤다. 언니 하트. 언니 언니 하트. 언니 잘 다녀와요.
다치니까 위험 다치세요. 좀 앞으로 나오세요.
언니 편지.
나오세요. 저희 이제 조금 왼쪽으로 가셔야 돼요. 왼쪽으로 가세요. 뒤에 조심하세요. 좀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야 돼요. 왼쪽으로. 앞으로 갈게요. 이제.
자, 앞쪽으로 나오지 마세요.
네, 직진할게요.
너무 오랜만이야. 언니 잘 갔다 와요.
화이팅, 화이팅.
언니 파이팅! 언니 미안하다. 뭐 먹었어요?
자, 조심하세요. 넘어져요. 조심하세요. 밀지 마시고요. 자, 천천히 갈게요. 천천히.
하나도 안 보여요. 언니 빛나가지고 안 보여.
자, 밀지 말고 천천히 갈게요. 천천히.
저도
아, 더 앞으로 갈게요.
너무 맨날 좋은 선행해줘서.
자, 뒤에 판 조심하세요. 판. 자, 천천히.
뒤에.
앞에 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
언니 빠이빠이.
이제 더 이상 따라오시면 안 되세요.
뒤에 앞에.
나오세요. 이쪽으로.
이제 여기 하트, 하트, 하트. 빠져주세요. 저희 이제 이쪽으로 가니까 좀만 빠져주세요.
언니.
앞으로 가세요, 빨리. 자, 앞으로 가시면 빨리 가세요.